하이.
대란.
짜란!
우리가 또 위드 코로나 되잖아요.
맞아요.
위드 코로나가 이제 사람들이 많이 더 놀러 가고 싶어 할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은 여행에 대한 주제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행! 혹시 뭐 가보고 싶은 데 있나요?
음. 너무 많은데?
너무 많아요?
전 일단 전 세계 한 곳도 빠지지 않고 다 가고 싶은데, 어, 네.
와우, 세계 일주.
근데 좋게 가고 싶어요. 배낭여행 말고.
아, 좋게요.
<laughs> 덴마크가 되게 가게마다 조명이나 이런 게 이쁘대요. 그리고 제가 팬시 이런 거 좋아하는데 그런 게 덴마크 브랜드가 많더라고요.
이쁜 게 많아.
어, 그런 뭔가 아기자기하고 소품의 디테일.
음,
그리고 호주도 친한 친구들이 다 호주에 살아가지고 호주도 가고 싶고 어, <laughs> 캐나다도 가고 싶고 싶어요.
어, 가고 싶은 데가 엄청 많네요. 그냥 다 가고 싶은 거네. 예, 그냥 다 가고 싶은.
네. 네.
저는, 그냥 원래 이제 아이돌 데뷔 때부터 일본이랑 필리핀, 베트남을 일하러 가서 거기서 살면서 그냥 돌아다녔던 추억들이 있어가지고 저는 풀리면 그 추억을 다시 느끼러 뭐 일본 가서 맛있는 거 먹고 뭐 필리핀, 베트남 이런 데 가고 싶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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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네, 추억들이 좀 저는 한 번 가면은 거의 3개월씩 있었기 때문에 거의 살았죠.
얼마나 있었어요? 아, 어, 저도 영국에서 한 6개월 정도 있었어요.
오래 있었네요.
응.
영어 잘하겠다. 여행 가서 해보고 싶은 거.
저요? 지금 그냥 바로 떠오르는 건 그거요.
어.
날다람쥐 수트 입고 산 사이로 이거 하는 거.
아, 그거 위험할 텐데.
저 그런 거 좋아하잖아요.
진짜 저는 하고 싶은 거 얼마 전에 딱 생각난 게 중국의 유니버셜이 뭐, 얼마 전에 개장을 했어요.
응.
근데 세계에서 제일 큰 유니버셜.
오.
이 개장이 돼서 지금 제 아는 동생이, 친한 동생이 거기 놀러 간다고 자랑했는데 너무 가고 싶은 거야.
음.
왜냐면 저희 같이 일본에서도 유니버셜 갔었거든. 근데 세계 제일 크대요.
음. 어디서 봤지? 음.
그거 한번 꼭 가봐야겠어.
그리고 뭔가 중국 전시회 보러 가고 싶어요.
전시회.
일단 스케일이 다 크잖아요.
아, 맞아요.
예.
거긴 다 크지.
짜란.
테란.
제가 가본 나라는 아니지만 제가 제일 좋아하는 외국 음식이 멕시칸 푸드거든요. 그래서 멕시칸 보면은 제가 막 호텔이나 이색 집 보는 거 되게 좋아해요.
음, 음,
근데 되게 스페인도 그런 걸로 되게 유명하지만 멕시코도 되게 조형물로 되게 아름다운 곳이 많은 거야.
멕시코.
네. 그래가지고 푸드도 맛있고 지형이나 이런 건물도 너무 멋있고, 네.
음. 그런 거를 이제 가이드 해주고 싶은 거지.
네. 그러니까 알면은 더 알려주고 싶잖아요.
맞아, 맞아. 알수록.
궁금함을 떠오르게 하는 것 자체가 알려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약간 일본 만약에 가게 된다면 거기에 로컬 진짜 맛있는 집들을 다 알아요. 매일매일 저희는 밥을 먹어야 됐기 때문에 나가서.
음,
그래서 유명한 거 말고 로컬로 진짜 그런데 한 군데 한 군데 다 돌아다니고 이제 제가 약간 좋아하는 애니메이션이나 이런 좀 약간 좀 더 좀 아기자기하고 이쁜 곳을 많이 알거든요.
음. 소품샵?
네, 소품이나 뭐 피규어나 뭐 도쿄타워도 정말 원피스랑 콜라보가 돼 있어서 너무 재밌거든요.
음. 일본 쇼핑하기도 좋죠.
옷들이 진짜 이쁘잖아. 혜란이는 먹으러 가는 거 아니야?
아니요. 저는 사는 거 같이 있다가 와요. 주로 어디를 찾아서 가지 않고 그냥 거기 원래 사는 사람처럼 돌아다녀요.
음, 음,
그리고 거기 원래 그 로컬이 제일 많이 알잖아요.
음,
뭐 우버를 탄다면 야, 어디가 제일 괜찮냐, 뭐 재밌는 거 있냐 이러고 저는 혼자 여행 가는 거 좋아하거든요.
음, 음.
그래서 거기서 만난 친구들과 노는 거 좋아해요. 네.
그러면 확실히 더 재밌게 놀 수 있겠다.
음. 음. 진짜 완전 로컬이잖아요.
그래.
음.
저는 쉬러? 약간 쉬러 가고 싶어요. 아무 생각 안 하고. 정말 핸드폰 저 멀리다가 집어 넣어놓고 그냥 멍하니 그냥 흐르는 대로 배고프면 밥 먹고 예, 자고 싶으면 자고 이런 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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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휴양지 스타일이신.
공기 약간 좋은 데서.
그럼 제가 하나 추천해드릴 데 있어요.
어디요?
태국의 코타오라는 섬.
태국코타오 기억해두고 있을게요.
음. 정말 천국인 줄 알았어요. 와, 이런 날씨와 이런 곳이 있구나 해서 처음이었어.
검색해 보겠습니다. 네.
예전에 활동했을 때 중국 간 거 말고 처음으로 친구랑 여행 간 게 홍콩이었거든요. 근데 여자 셋이서 갔어요. 근데 친구랑 이렇게 뭔가 멀리 떠난 것도 처음이고 여자 셋이고 막 중학생 때부터 친구고 이런데 홍콩이 이제 다 좀 다문화잖아요. 이제 거기 유명한 데 뭐지? 막 클럽 많은데? 근데 제가 이제 막 데킬라를 좋아했어가지고 막 마시니까 막 너 이거 진짜 다 마시냐고 이랬더니 9잔짜리를 주는 거예요. 색깔 다른 거. 그래서 너 이거 괜찮겠어? 그럼 프리 드링크 이러면서 주는 거예요. 그래서 예! 이러고 마셨죠. <laughs> 근데 이제 내가 춤추는 걸 좋아하니까 막 케이팝도 나오고 막 그러는데 막 그 직원분도 한국말 좀 할 줄 알고 막 이렇게 내가 춤추고 있는데 이제 다른 외국 여성분들이 와가지고 나랑 배틀식으로 춤추는 거야.
음, 음,
이게 좀 판이 커진 거야.
음, 음,
<laughs> 그래서 막 다 같이 줄지어서 춤추고 그게 너무 재밌었어요.
음. 확실하게 노는 스타일이구나. 테란.
짜란.
저는 첫 여행이 기억이 안 나서 그냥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혼자 제주도 갔던 거 그냥 바람 쐬고 제가 오토바이를 이제 타니까 거기는 또 길이 좋으니까요.
음, 음,
차도 많이 없고 초원을 달리다가 그냥 옆에 세워놓고 말 구경하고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갔습니다.
음, 음.
다시는 안 가고 싶어요.
왜요?
외로워. 그냥 혼자 느끼는 것보다 누군가 같이 느끼고 싶은 생각을 계속 하다 왔어 그냥.
그게 무슨 계절이었어요?
그때가 약간 살짝 가을 정도? 약간 이맘때인 것 같아.
가을 타고 오셨네요.
가을 제대로 타고 왔어 그냥. 오토바이와 함께. 저는 이제 친구랑 한번 멘탈이 나갔었을 때가 있어요. 그 돈깡이라고 많은 분들이 또 사랑해 주시고 있는 친구가 있어요. 제 초등학교 때부터 친구인데 그 친구랑 어느 날 갑자기 멘탈이 둘 다 나가서 떠나자 해가지고 보라카이를 한 2주 정도 갔다 왔어요.
음, 음,
근데 보라카이가 그렇게 할 게 많이 없어요. 그냥 쉬는 거 이외에.
음,
그래가지고 진짜 갔는데 이 친구가 더 대단해. 이 친구는 심지어 마사지 받는 것도 안 좋아하는 거야.
음,
그래가지고 하루 종일 자더라고요. 그냥 하루 종일 자고 밤 되면 눈 떠서 그냥 뭐 술 한잔 마시러 나가고 그 다음날 똑같고 그 다음날 똑같고 한 2주 있다 보니까 이젠 다시 또 한국에서 열심히 일하고 싶고 이런 게 확실하게 생기긴 했어.
음, 음, 음. 저는 떠오른 게 아까 오빠한테 추천드렸던 태국의 코타오라는 섬. 그 리조트 안에 이제 프라이빗 비치도 있는데 그 프라이빗 비치 안에 풀도 있는 거예요.
음, 음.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그리고 칵테일 모히또 한잔 하면서 책 읽고 그러다 수영장 들어갔다가 수영장도 여러 곳 있고 다 야자수로 돼 있고 여기는 리조트인데 여기는 다 집으로 된 그 마을 자체가 그런 거예요.
아, 좋겠다 거기. 어.
근데 제가 그때 크리스마스랑 새해 이렇게 겹치게 와가지고 막 가족 단위로 오는 사람이 많았거든요.
음.
서양인들이 더 많았는데 파티를 막 이렇게 쫙 이렇게 한 거예요.
동남아에서 크리스마스 파티를 더 크게 하잖아.
즐기라고. 그리고 리조트 음식 너무 맛있어서 밖에 나가지를 않았거든요. 그 천국이었어요.
음.
와, 천국이 있다면 여기겠구나 했어요. 모든 게 완벽했어.
검색해보고 싶다.
어. 짠, 따란.
대란.
전 여행 가기 위해 사는 사람이었는데.
음. 이제 다닐 수 있어요, 다시.
음,
다시 여행을 이제 또 차근차근 가서 그런 게 나중에 다 추억이 되니까 아, 복잡하고 이럴 때는 한번 떠났다 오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음.
다음 주에 저희는 또 재밌는 주제를 갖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대란포차 구독과 알림 설정.
좋아요. 대란 포차였습니다.
안녕.